퍼피요미입니다. 오늘은 요미와 같이 시골에 와가지고 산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부터 요미가 하는 것을 보겠습니다. 요미야, 거긴 위험해.
오빠 왜 요미만 찍어?
하지마.
찾았다 여기.
요미가 지금 뭐를 하는 걸까요? 설마 풀 공부? 요미가 좀 멀리 가네요. 엄마! 잠깐만요. 저희가 있어야 할 곳이 따로 있어가지고 여기는 가면 안 되는데.
너무 멀리 가면 안 돼.
요미야! 요미 일로 와! 요미가 풀을 먹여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냥 풀에서 공부하는 것 같아요.
둘, 손, 열어.
열어?
열어, 열어.
알았어.
요미야! 아이, 귀여워, 요미. 요미 어디가? 요미가 저희 땅에서 좀 멀리 가네요.
없는데 여기는? 돌아가 보자. 일로 와, 요미. 요미.
요미가
요미. 이리 와, 가자.
에, 두 마리?
요미가 <laughs> 다른 강아지를 보고 놀라서 도망쳤습니다.
갑시다, 요미.
요미가 좀 겁이 많은 강아지거든요. 용감해 보이지만 겁이 많은 이상한 강아지.
이상한 강아지야? 쫄보, 쫄보.
<laughs> 어쨌든 그냥 쫄보예요.
아직도 그 개들의 목소리가 들려요.
엄마 이거 알아?
요미야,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.